당시 백부장의 집이라면 아마 그 동네에서 가장 좋은 집 중 하나였을 겁니다. 절대 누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자기보다 높은 로마의 상관이 온다면 당연히 자기 집으로 모시지 않았겠습니까? 만약 로마의 황제가 와서 너희 집에서 머물겠다 하면 황송하다며 자기 집에 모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백부장이 자신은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그가 예수님을 로마의 황제보다 더 어렵고 더 두려운 존재로 인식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진짜 예수님을 말씀만으로도 어떤 병도 고치시는 전능자로 하나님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지금 자신 앞에 있는 예수라는 청년이 자기가 다스리는 민족에 별 볼 일 없는 청년이 아니라 그 앞에 엎드려 간구해야 할 분, 자신의 인생에 어떤 문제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구세주라고 인식했고 최상의 태도로 예수님을 대했던 것입니다.